성우가 해야지.
음, 아.
이거 진짜 한 번도 안 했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한번 어, 어, 라이벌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연습! 자, 일단 에너지 소통 하고 리볼버하고 폭풍방패하고 수류탄 하고면 이제 연습을
성우의 매, 성우의, 성우의 전투 매드무비. 에, 에, 성우야! 니의 전투 매드무비. 니의, 에, 계속 봐봐.
자,
니의 전투 매드무비야.
어, 어, 자,
어, 성우야 계속 봐봐. 우와, 너 정말 잘하는걸?
아,
한 대도 못 맞힘.
응,
실제, 실제 사람의 기본 무기 매드무비.
자, 수류탄 던져볼까? 자, 수류탄, 수류탄 던지고, 이게 낫네. 자, 이거, 자, 에이아이 쏴 죽이고, 에이아이 쏴 죽이고요. 자, 에이아이 쏴 죽이고요. 자, 에이아이는 가만히 있네요. <coughs> 자, 여기서 일단 이 스터드에 맞게 아, 해야 됐나봐요.
내 찐, 내, 내 찐, 내 화면을 보여줘.
이게 바로 전투 매브, 매드무비입니다, 여러분들.
뭔 소리야? 어디 보여줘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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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드무비 아닌데. 참고로 여러분들, 참고로 메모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딴 게 메모야?
메모는 아니에요, 참고로. 그냥 전투예요, 전투.
에이, 누가 얘를. 사람들이 이 사람 겁나 못하는데. 이거 라이벌이야? 야, 라이벌을 왜 그따구로 해?
다 죽여, 다 죽여, 다, 다 죽여.
에이.
다음들 에이아이는 일단 다 쏴 죽이시고,
나보다 못하는 사람 나 처음 보. 아, 본 적 있.
에이아이는 죽었나 보다요. 자, 지금 옆에 친구가 어, 에이아이 쏴 죽이고 있네요. 아, 지금 저 베이컨 친구하고 대머리 친구도 지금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에이아이를 쏴 죽이겠습니다. 에이아이, 에이아이! 가짜 메모! 메모가 뭐냐고, 매드무비. 어, 잠깐만요. 근데 보니까, 아, 이게 쓰러졌네요. 자,
이 정도는 해야 몸에 좋아.
자, 이렇게 일단 연습을 해주고요. 자, 이렇게 연습을 해주고요.
성우야, 니 연습할 필요 없어, 니는. 어차피 똑같이 못해. 성우야, 이렇게 치는 거 아니야. 그냥 딱 봐도 어, 각도를 잘 맞춰서 시계를 맞춰야지.
진짜 하는 것처럼.
봐봐, 야, 봐봐. 삼백 어? 길이 짝짝 들어가잖아. 어, 이제 삼 점 가자. 아, 니 때문에 먹었잖아, 성우야.
자, 이제 총을 바꾸겠습니다.
총을 뭐로 바꿀 건데?
음, 나는 이걸로 하고,
뭐로 바꿀 거냐고.
그 다음에 에너지 권총 하나 하고, 권총하고, 얼음광선, 다 일단은 돌격표총.
뭐라고?
어? 어?
아, 그래서
어디다 또
거기가 또 뭐라고? 전설이 뭐라고?
얼음, 얼음총.
얼음광선 대포.
자, 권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권총!
얼음권총?
권총! 와, 권총으로 하니까 한 방에 죽어. 와, 진짜 권총 진짜 좋아. 와, 진짜 권총. 권총 대박. 와, 권총 대박.
내가 성우를 완전 똑같이 따라해야겠어.
처음에는 대부분 이 부부생이 나와서 좋은 댓글을 많이 들어주십니다. 뭐 다 착한 부분도 있긴 한데 또 사실 이제 부부 생활을 오픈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 녹화를 오시면 다들 엄청 긴장하시고 아, 이게 맞나 이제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이 모든 것들을 또 잘 만들어주시는 우리 제작진분들이 다시 한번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또 믿고 와주신 우리 부부들 또 함께 해주신 분들이 있어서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많은 분들이 또 고생도 하시고 또 많은 분들이 또 댓글로 상처받는 경우도 있고 또 많이 응원도 받곤 하는데 여러분들 좀 어, 예쁘게 잘 봐주시고 또 결혼하시면 또 오픈되어 있으니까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